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마니아.
이현욱님을 만.
공동터파 만드는 게 미주분 좋네요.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꽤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브라질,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브라질 가보겠습니다. 전편에 아르헨티나에 이어서 남미를 좀 돌고 있습니다. 남미를 돌고 있어요. 브라질 한번 가봅시다. 브라질? 아, 좋네요. 좋네요. 심플합니다. 심플하고 이 좌측에서 보면 이런 거죠. 그래서 경사면이잖아요. 경사면에 기둥을 박고, 기둥을 봐서 수평을 만들어서 박스를 얹은 겁니다. 그래서 계단도 딴딴딴딴 걸어 올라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죠. 박스가 있는 거죠. 기둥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이제 현관인, 유리면이 꽤 크죠. 그냥 유리를 꽉 채운 거죠. 꽉 채운 거죠. 꽉 채운 거고, 경치는 이렇습니다. 경치는 죽이네요. 어쨌든 이 언덕에, 언덕 위에 초원 위에, 뭐 초원의 언덕, 초원의 집인가요? 어, 뭐 언덕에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초원에 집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이제 기초를 만드는 방식은 돈이 많이 드니까 차라리 말뚝을 박아서, 기둥을 박아서 거기다가 박스를 얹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스틸 말뚝을 박는 거죠. 스틸 말뚝을 박아서. 그래서 밤에 보면 이렇습니다. 뭐 별이 뭐 쏟아지네요. 쏟아지네요. 별이 쏟아진다는 이제 표현을 하죠. 어, 공기가 깨끗하면 이게 숲속에서는 우리가, 아, 우리, 우리 시골도 가면 별 보입니다. 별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평면도 볼까요? 원룸으로 구성돼서 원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뭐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이 굳이 방 따로 뭐, 뭐 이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없을까인 거죠. 들어오면 그냥 원룸이에요. 원룸. 그냥 우리 오피스텔 원룸 있잖아요. 오피스텔 원룸. 도시에도 원룸을 짓듯이 시골에 그냥 원룸을 진 겁니다. 원룸을 진 거죠. 그래서 오 점 팔 미터에 오 점 삼 미터의 거대한 박스 안에 소파를 놓고 뭐, 뭐 여기, 여기 사진은 스피커가 나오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뭐 놓고 여기다 침대가 있는 거죠. 침대. 침대가 있고 여기 식탁이 있고 여기 소파가 있는 거죠. 티비. 시끄러우면 문 닫게. 뭐 이런, 이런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있죠. 화장실이 이 점 사에 이 점 사. 그래서 이제 세면대가 있고 샤워 부스가 있고 변기가 있는 원룸이죠. 원룸. 아니, 도시에 원룸을 짓는 게 맞는데 왜 시골에다가 열다섯 평, 열다섯 평, 열다섯 평에 굳이, 어차피 둘이 살잖아요. 둘이. 둘이 사는 거 아닌가요? 우리 원룸에 살아도 친구도 놀러 오면 놀다가 그냥 가지 자지는 않잖아요. 응? 그래서 정 뭐 필요하면 막 땅 넓잖아. 땅 넓잖아. 텐트 쳐요. 텐트. 텐트를 치는 걸로. <laughs> 텐트를 치는 걸로. 방이 필요해? 텐트를 치세요. 텐트를 치세요. 아들아, 아빠, 왜 우리는 방이 없어요? 텐트 쳐줄게. 내일 텐트 쳐줄게. 텐트 치는 걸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은퇴후 살금 전원주택이 원룸, 차라리 원룸. 관리도 편하잖아요. 집이 작잖아. 집이 작잖아. 관리도 편하고 공사비도 적게 들고 원룸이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우리 그 어떻게 보면 도시에서도 원룸에 살았는데 뭐 은퇴하고 뭐 땅 넓게, 땅 싸니까 시골 땅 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골에 건물 짓는 게 더 비싸요. 경기도보다 지방을 가면 공, 공사비가 더 듭니다. 아이러니죠. 더 비싸요. 그러니까 작게 작게 뭐 원룸 아니면 아르헨티나처럼 컨테이너, 컨테이너. 그럼 좀 춥고 덥게 좀 살면 되죠. 뭐 옛날에는 과연 그 옛날, 여기 시원해요. 이게 도시보다는 아무래도 시원하고 춥죠. <laughs> 반대로 춥죠. 반대로 겨울엔 춥습니다. 겨울엔 추워요. 어쨌든 원룸, 원룸을 짓자. 저는 이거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원룸을 집시다. 어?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은 원룸이다. 원룸을 짓자는 거죠. 내부 볼까요? 원룸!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문 열고 들어오면 원룸. 좋잖아요. 식탁 있고, 여기, 여기 티비 보고, 응? 이쪽에, 이쪽에 싱크대 하나 놓고, 원룸. 장을 넣어놨는데, 여기다 여기 원룸. 삼면이 유리니까 커튼이 디귿자로 돌아가죠. 커튼이 디귿자로 이제 돌아갑니다. 커튼이 디귿자로 쭉 돌아가죠. 보시면 삼면이, 삼면이 유리잖아요. 커튼은 이제 디귿자로 커튼을 칩니다. 그래서 원룸 커튼 치고 좋죠. 여기 화장실 문이죠. 들어가면 여기 화장실 문, 화장실 문 이쁘죠? 괜찮지 않나요? 원룸, 원룸을 칩시다. 살면서 어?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은 이제부터 원룸, 원룸을 검토해 보세요. 오피스텔 원룸처럼 여섯 평, 일곱 평, 여섯 평, 일곱 평 너무 작죠. 작으니까 여기는 시골이니까, 시골이니까 원룸, 원룸, 원룸을 짓는 겁니다. 좋잖아요. 여기 식탁 있고, 밥 먹고, 눕고, 호텔방처럼 만든 거죠. 호텔방.
작지만 작은 공간은 럭셔리하게 꾸미는 거죠. 마감재도 럭셔리. 이 데크도, 아니, 저, 저 마루도 원목 마루입니다. 원목 마루. 좋은 거 까는 거죠. 어차피 면적이 얼마 안 돼. 작잖아. 천장도, 천장도 원목 마루 깔아. 요즘은 마루로 마감재를 합니다. <laughs> 천장도 합니다. 마루를 갖다 벽도 붙여요, 이제. 벽용이 따로 나왔죠. 마루, 동화마루 이런 데서 다 나옵니다. 그래서 마루가 유행이야. 천장도 원목 마루를 까는 거죠. 좋잖아. 이쁘잖아요. 그래서 럭셔리하게, 럭셔리하게. 에어컨은 <laughs> 천장에 못하죠. 깊이가 있어야 됩니다. 천장에 깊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깊이가 없나 봐요. 그래서 이제 스탠드 했는데 침대도 럭셔리하게 비싼 거 딱 갖다 놓고 공간이 작잖아요. 의자 이쁘네. 의자 이쁘네. 럭셔리한 의자. 의자를 놓는 거죠. 그래서 질은 이제 높이는 거예요. 질은. 여기 티비, 럭셔리 티비 딱 갖다 놓고 비싼 거 막, 막 오십 인치 딱 갖다 놓는 거죠. 소파도 비싼 거 딱 갖다. 왜? 어, 원목마루 이쁘다. 이쁩니다. 원목마루 이뻐요. 그, 그 국내용 원목마루는 괜찮아요. 근데 외국의 원목마루는 쓰시면 안 됩니다. 너무 두꺼워. 너무 두꺼워서 우리 바닥 난방이 효과가 많이 줍니다. 그래서 어, 외, 미국산 원목마루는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너무 두꺼워요. 얇은 게 있나? 얇은 게 잘 없더라고요. 외국, 외국 사람들은 왜, 왜냐면 맨발로 다니지 않잖아요. 신발을 신고 다니기 때문에 원목마루가 두꺼워, 두꺼워. 근데 대한민국에서 나오는 원목마루는 얇습니다. 왜? 난방을 해야 되니까. 어찌됐든 럭셔리하게, 럭셔리하게 열다섯 평을 최고, 그러니까 평당 천만 원에 짓는 겁니다. 열다섯 평. 그럼 그래가지고 일억 오천 아닙니까? 천, 평당 천만 원에 좋은 집을 짓는 거죠. 왜? 집이 작잖아. 관리도 편하고. 원룸. 어차피 둘이 사는데. 응? 누가 놀러와? 누가 놀러와? 텐트 쳐줘. 텐트 쳐줘. 텐트 있잖아. 텐트 한 세 개 구비해 놓는 거죠. 겨울에는 어떻게 해? 오지 마. 오지 마. 안 오면 되잖아. 아, 왜 겨울에 놀러와? 겨울에 놀러와. 여름에 놀러오고. 그러면 되죠. 응? 이렇게 원룸에 텐트를 치자. 그래서 삶의 질을 높이는 방식으로 어, 럭셔리하게, 화장실도 럭셔리하게, 럭셔리하게 하는 겁니다. 창문. 어차피 이 땅에 뭐 혼자 둘이 있는데 뭐 어때요? 좀 블라인드가 있긴 합니다. 하면서 원룸을 집시다. 원룸을 짓고 친구가 놀러 온다. 텐트를 쳐주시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